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왜 소화가 안 될까요? 우리 몸의 내장 기능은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어서 일일이 뇌에서 장기를 움직이도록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알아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음식물을 섭취하면 스스로 소화액이 분비되고 영양분이 흡수되고 남은 부분 배설을 하죠. 그런데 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슬픔이나 근심이 있으면 이 자율신경이 위장을 압박을 해서 위장의 운동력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그래서 위산 분비도 줄어들게 만들고요. 조금만 먹어도 위가 쉽게 늘어나고 심한 불쾌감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이 스트레스는 위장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 오늘은요, 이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소화가 멈추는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입니다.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말아주세요. 시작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는 위장병을 마음의 감정 변화가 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발생하는 심신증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요. 신경성 위장병은 다양한 심신증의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신경성 위장병은 마음의 감정 변화, 특히 근심, 분노, 슬픔, 놀라움, 두려움 이런 감정으로부터 발생을 합니다. 스트레스, 특히 근심이나 분노의 감정으로 인한 이 스트레스는요, 간의 기운을 쉽게 응어리지게 하기 때문에 울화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이런 울화는 다른 병리적인 증상들도 물론 발생을 하지만 특히 이 위장 기능에 영향을 미쳐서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위장 자체에 아무 문제가 없지만 기능상의 장애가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소화제 종류의 약은 아무리 열심히 복용해도 증상이 좋아지질 않는 거죠. 이 스트레스는 생체 에너지의 통로인 기의 원활한 운행을 방해해서 이 소화기관이나 소화가 관련된 이 경혈이 막히게 되고요. 그래서 소화불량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약물을 너무 많이 먹는다거나 또 위장 운동 기능과 소화 흡수력이 감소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약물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원래 제 기능을 잃게 되기 때문이죠. 이 신경성 위장병 가진 사람들이 느끼는 공통적인 증상은요, 대개 소화가 안 된다는 거죠. 또 속이 메스꺼리다는 얘기도 하고요. 입맛이 없고 또 배가 아프기도 하고 식사 후에 트림이 심하게 납니다. 또 가슴이 뻐근하거나 결리고요. 음식물 삼킬 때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이 답답하고 또 배가 차갑고 변비나 설사가 자주 생기고요. 신경이 예민해지고 불안하고 초조하면서 잠을 깊이 자지 못한다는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특징적인 증상은 이 호전과 악화를 쫙 반복을 하고요. 이 스트레스 강약에 의해서 위장 기능의 변화도 아주 심하다는 거죠.
최근에 우리나라 한 보험회사가 남자 직장인 600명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이 응답자의 94.8%가 직장생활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고 있다고 답을 했습니다. 또 응답자의 82%가 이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을 앓은 경험이 있다고 집계가 됐습니다. 그 중에 두통이 31.7%로 가장 많았고요. 위장장애가 21.3%, 불면증 10.8%, 탈모 5.7%, 변비, 설사가 4.3%, 심장이나 호흡질환이 3.5% 순으로 조사가 됐으니까 이 스트레스 때문에 위장 증상을 앓고 있는 직장인이 그만큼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또 임상 보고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이 소화불량 증상이 있을 때 기능성 장애가 원인일 확률은 10명 중에 적게는 4명에서 많게는 8명까지나 된다는 거죠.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위장 운동에 얼마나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충분히 짐작이 가는 결과입니다. 신경성 위장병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이 치료 이전에 식사 습관 제대로 잡는 것, 그리고 스스로 식사의 품질과 양을 조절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간단하게라도 아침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위장병 환자들 중에 아침 제대로 챙겨 먹는다는 사람 드뭅니다. 바꿔 말하면 아침을 제대로 챙겨 먹는 사람 중에 위장병 환자가 드물다는 이야기와도 같습니다. 아침을 저녁 식사처럼 갖출 것 다 갖춰서 먹을 필요는 물론 없습니다. 컴퓨터를 부팅을 시키려면 파워 스위치를 눌러야 하듯이 이 아침 먹는 일은 신체가 하루를 시작하라는 그런 시점에서 밤새 쉬었던 위장에 파워 스위치 눌러서 인체 시스템을 부팅시켜주는 것과 같은 일이죠. 그리고 세끼 식사는 항상 일정한 시간에 맞춰서 먹도록 신경을 써야 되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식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끼의 식사량은 줄이되 식사 횟수는 늘리는 것이 좋고요. 하루 3끼 약간 적은 듯하게 먹는 것 좋고요. 그리고 식사 중간중간에 아주 간단하게 간식을 섭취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취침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 하는 거 잘 아시죠? 그리고 제가 많이 추천하는 것이요. 딱 한 달만 식사 다이어리 적어보라는 겁니다. 자신의 식습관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거든요. 식사 시간과 종류, 그리고 외식인지 집밥인지도 구분을 하고요. 위장 통증 여부, 그리고 배변 관련한 기록도 다 일일이 기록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식사 다이어리는요, 자신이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술, 담배, 커피, 탄산음료 이런 섭취한 거 횟수와 또 자신의 식습관까지 한 번에 이렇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요. 현재 상황을 파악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식사 다이어리는 습관적으로 복용하고 있는 소화제 용량, 횟수까지 모두 적어야 하고요. 속이 늘 불편해서 자주 체하거나 탈이 잘 나는 사람이 흔히 습관적으로 복용하게 되는 이 소화제나 제산제 같은 위장약, 또 드링크제 같은 것들 모두 기록해서 살펴보면 상습적인 약 복용 습관까지 파악이 가능을 해서 식습관 교정하는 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은요, 이 울화가 쌓이면 기의 흐름이 막혀서 소화가 안 되고, 또 이런 현상은 만성 위장병이 생기게 되고, 또 간단하게라도 아침 식사는 하는 것이 좋겠고, 또 식사 다이어리 적어보면 도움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스트레스성 위장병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이안의 건강톡톡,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